안녕하세요, 내줌입니다. 오늘은 뒤집히는 부분 없이 예쁘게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물건에 묶지 않고 단독으로 묶는 경우입니다. 광택이 나는 부분이 위로 가게 위치시킨 후 리본을 두어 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검지가 윗부분으로 가게 살짝 접어준 후 고리 안쪽으로 집어넣어 당겨줍니다. 양쪽 엄지손가락은 리본 고리에, 나머지 손가락으로는 리본 다리를 잡고 서로 반대 방향으로 비틀며 잡아당겨 줍니다. 그러면 완성! 두 번째는 물건에 묶는 경우입니다. 광택이 나는 부분이 아래로 가게 위치시키고 묶어줄 건데요. 왼쪽 리본이 위로 올라가게 감아서 한번 꽉 묶어줍니다. 그 상태로 오른쪽 리본을 한번 접어서 고정해주고 반대 방향 리본을 두어 번 감고 접어주는데, 이때 엄지손가락이 위로 가게 위치시켜 고리 안쪽으로 넣어주고 반대쪽을 잡아당겨 주세요. 이번에도 양쪽 고리에 엄지손가락을 집어넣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리본 다리를 잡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비틀어주며 잡아당깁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준 후 라이터 불로 살짝 지지면 실밥이 풀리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해 줄 수 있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 준비해서 올게요. 안녕!